안녕하세요, 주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더suv스포티지 디젤 이 점 영 이륜 모델이고요. 노블레스 플러스 모델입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 등록했고요. 이천십팔 년형 차량입니다. 당연히 사고 전혀 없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일 인 신조다 보니까 차주님께서 병적 관리하신 이 차량 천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더suv스포티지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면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조절기, 도어 열림 닫힘 버튼, 윈도우 버튼, 윈도우 버튼은 운전석만 오토가 가능하고요. 핸들 왼쪽으로 보시면은 조명 밝기 버튼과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버튼. 자, 이 차량의 실주행 거리는 십일만 이천이백오십구 킬로미터, 실주행 거리는 당연히 보증 가능하고요. 자, 핸들로 와보면은 핸들 상태 너무 좋습니다. 십만 킬로미터가 넘었지만 핸들 상태 너무 깨끗하고요. 왼쪽에는 핸즈프리 볼륨 버튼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상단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센서 작동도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한 칸 밑으로 내려와 보시면 당연히 스마트 키 장착되어 있고요. 오디오 컨트롤러 들어가 있습니다. 오디오 컨트롤러 한 단계 밑으로 내려오시면 에어컨 컨트롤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은 통풍 시트 가능하고요. 핸들 열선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제일 하단부로 보시면 억스 단자, 유에스비 단자, 십이 볼트 시거잭 단자 장착되어 있고요. 기어봉으로 와서 기어봉 밑에 보시면 이렇게 경사로 모드 버튼 있고요. Auto stop drive 모드 바꾸는 버튼 있습니다. 이 차량은 키도 이렇게 두 개가 다 있습니다. 자, 앞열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앞열 시트, 운전석 시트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하고요. 보조석 시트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한 상태에 유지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시트 상태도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이 깨끗한 차는 뒷좌석도 워낙 깨끗합니다. 뒷좌석에 뭐 사람 태운 흔적도 없이 깨끗하고요. 그리고 뒷좌석 양쪽 다 이렇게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 와, 차를 정말 너무 깨끗하게 타신 것 같아요. 트렁크 상태도 보시는 바와 같이 너무 깨끗합니다. 트렁크도 원체 넓고요. 요즘에 차박 많이 하시는데 차박하실 때도 이 열 폴딩 하시면 편안하게 누워서 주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휠 상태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하고 양호한 상태고요. 아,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앞쪽 휠 타이어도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휠과 마찬가지로 앞쪽 휠도 엄청 깨끗한 상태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도 뒤쪽과 마찬가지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운전석 헤드램프 상태 보시는 바와 같이 백화 없고 아주 깨끗하고요. 보조석 헤드램프 상태도 아주 깨끗한 상태로 관리 잘 하셨습니다. 자, 후면부 테일램프부터 이어지는 엘이디 등, 후면부 보조석 테일램프 깨끗하고요. 운전석 테일램프도 아주 깨끗합니다. 하단부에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기아의 더 에스유브이 스포티지 디젤 이 점 영 이륜 모델 노블레스 플러스 모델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차량 이외에도 전차종 보유하고 있습니다. 매입 문의도 받고 있고요. 구매 대행이나 비대면 탁송 문의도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